자, 자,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봐요. 음, 판테온. 아, 요즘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니 뭐 틈만 나면 판테온, 리신, 신짜오 이런 거 튀어나오니까 이게 왜 이렇게 살기가 힘드냐. 어, 아무튼 괜찮겠죠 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봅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거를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laughs> 아, 젤라가 맙소사.
퍼스트 블러드.
그래도 미드 초반에 헛짓거리 한 것 치고는 잘 버틴다. 피했어. 공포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맞나요? <laughs> 아니, 야, 백스 지켜주려고 들어갔는데 르블랑한테 그냥 한 쿨에 오백이십 데미지? 어, 레전드긴 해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될란가 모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우리 팀 오거든요. 이건 잡았어요. 마무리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짠! 죽었다. 아, 씨! Airborne 때문에 안 움직였어. 이게 airborne 당하면 챔프가 그대로 고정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씨기 면역으로도 이게 안 돼가지고. 하지만 후속 교전에서 이겼으니까 됐어요. 나쁘지 않지 뭐, 이 정도. 그래도 유충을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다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나쁘진 않다, 나쁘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딱 갱 한번 성공하면은 진짜 왔다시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항상 도구부터 물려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었다. 나, 오 yes! Yummy! <laughs> 당연히 죽은 줄 알았지만 어우씨, 완벽한 쉴드로 인해서 살았네요. 쓰레쉬도 일 코어가 나왔구나. 좋네. 님 안 가요 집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나 근데 어떻게 살아나가 여기서? 오! 어그로가 밑에 끌렸네? 오히려 잡을만하지 않나요 이걸로 블랑? 야 블랑아 임마. 따샤!
뭐야?
야미! <laughs> 어이 르블랑이가 조금 이상하다. 음 좋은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진이라서 용 치는 것도 괜찮아요. 뭐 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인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경고가 되었길 바라죠.
음 우리 일단 인원이 없어서 더 무리하는 건 안 좋을 것 같거든. 잭스도 아직 안 오고 있고 백스도 저 밑에 있어요. 우리 팀이 오면은 할만한데 아직 인원이 없습니다. 우리 계속 백스 이제 합류하고요. 잭스도 내려오고 있거든요. 할만해. 이거 판테온 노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이드 하나를 주고 둘을 따죠. 우리도 인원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해요. 그닥 꿀리지 않아. 좋습니다. 바로 집 갔다가 용 쪽으로 뛰도록 할게요. 십일 레벨. leveling은 아주 잘 됐고 킬을 많이 못 먹은 게 좀 아쉬운데 top도 솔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따이진 않았어요. 저 정도면은 그러느냐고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의 따임이고, 잭스가 아직 텔이 있기 때문에. 오 뭐야, 와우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안 칠라 그랬는데 이러면 용 쳐도 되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능? 가능 가능. 맛있고 세블로네 이거.
학살 중입니다.
아. <laughs> 응, 개같이 탈출해. 꺾어서 드리프트 가능? 드리프트! 또 조해! <laughs> 까! 살았어. 아무튼 살면 그만이야. <laughs> 죽는 거였는데 안 죽었죠. 아니 난 이것만 해도 만족해요. 유충 날렸지만 내 목숨이 유충보다 더 귀하거든.
살 중입니다.
아, 미드 잘하네. 야, 초반에 그렇게 못한 거 치고는 진짜 잘한다. 이상한 헛짓거리에서 좀 많이 걱정했는데 다행이요, 다행. 나 가고 있어. 교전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싸우고 있던 거 아니었어 위에? <laughs> 아이씨, 내가 맵을 못 봤네 이거. 난 교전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근데 판테온 뭐야? <laughs> 음. 어어어, 백스가 아이고! 아이고, 근데 나도 뭐 아무 말 못하겠다 이건. 나도 못해가지고. 아, 이게 블리츠가 강인함이 뭐 있건 없건 별로 의미가 없이 그냥 airborne이라서 저게 좀 아쉬워요. 와, 근데 징크스 세다. 시다 씨, 시다 씨, 시다 씨. <laughs> 자, 잠깐 가볼까?
더블 킬.
음, 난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 팀 이겼으니까. 팀 잘 만나는 것도 본인 실력이에요. 이 게임 뽑기 게임이야.
마무리.
빵 try도 괜찮아 보이는데? 오케이, 넣어두고요. 그 다음은 여기는 빵 셔틀을 노려준 다음에 슬금슬금 올라가서 루시안 엉덩이를 추격하다가 다시 빤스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차피 내가 별거 안 해도 이미 게임은 거의 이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호! 궁 잘못 썼는데 쓰레쉬 그랩 기똥차게 들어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합니다 여러분. 아주 좋아요. 게임 거의 이긴 것 같지 않나요?
더블 킬.
<laughs> 자, 용try 성공. 아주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 셔틀과 저의 레벨 차이는 이 레벨 차이입니다. 코어는 물론 빵 셔틀이 <laughs> 훨씬 많은데 렙차가 많이 난다. 렙차가. 저 미드 가고 있어요. 할만하지 않나요? 이거 백스 텔 타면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백스 텔 탔거든요 지금. Q stack 장전 삼 스택 하고 그 다음에 천천히 진입합니다. 여기서 궁극기 자, 바로 갱플랭크부터 타겟팅이요.
Double kill.
와, C다 C!
Triple kill.
하지만 사 대 오로 싸워서 이 정도? 나쁘지 않아. 사 대 사인가? 아무튼 나쁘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스야 마무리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되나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쉴드랑 장난 아니네. 그 와중에 잭슨은 top push. 아, 이거 삼 대 사로 싸운 거구나. 야, 삼 대 사 이 정도면 괜찮지. 나쁘지 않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맞아요? 나 모르겠어. 일단 해.
근데 쟤 뭔깡이? 판테온이 있었구나 근처에. 흠흠, 혹시 나랑 또 부비작 부비작 할 친구 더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런하셨나? 쓰레쉬 하나 던진 거 치고는 꽤 좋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근데 저건 좀 너무 깊다. 오빠 거기 너무 깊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존나 오래 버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블리츠 스펠 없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오오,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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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아우 아파 씨. 나는 뺄래. 더 못하겠어. <laughs> 유리몸이라서 긁히면 그대로 가요. 빤스런하는 게 맞아. 좋아요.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
야, 미드랑 정글 top 다 만렙이야 지금 이제. 어떻게 막을 건데 쟤네가 다 만렙인데. 블리츠한테 끌려서 잘리고 시작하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우리의 승리다. 어, 들어와. 더 와봐 이제. 와우 와우 백스 와우 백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아파요 아파요. 다 죽여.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
아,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술통 맞으면 죽으니까 천천히. 야, 잘 싸운다 우리 팀. 열심히 싸운다 열심히 싸워. 빵 셔틀. 아이고 까비. 좋아요 좋아. 이야, 처음에 그렇게 멍청하게 죽던 우리 일 레벨 백스가 이렇게 하이퍼 캐리를 하는 미래로 보답을 하다니. <laughs> 굉장한데? 이게 말다가도 모르겠어. 딜러들이 전부 잘했고 bottom도 잘했어요. top이랑 나는 뭐 그냥 그랬어요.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 아, 좋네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